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본사 고액 담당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압박골절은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상 중 하나로 적절한 치료 없이 방치된다면 장기적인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진단명 압박골절. 압박골절은 외부의 강한 힘이 척추나 다른 뼈에 작용하여 뼈가 눌리면서 발생하는 골절입니다. 주로 교통사고, 낙상, 스포츠 사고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호발 부위. 압박골절은 특히 척추의 특정 부위에 많이 발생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학정보에 따르면 압박골절이 호발하는 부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흉추, 흉추 등뼈 중간 부위, 특히 T5에서 T8 사이. 요추, 요추 허리뼈 부위, 특히 L1에서 L3 사이. 이러한 부위는 체중과 외부 충격을 직접적으로 받기 쉬운 부위로 압박골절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통증의 유형. 압박골절로 인한 통증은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 주요 통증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급성 통증, 부상 직후 발생하는 강한 통증으로 주로 허리나 등 부위에서 느껴집니다. 만성 통증 치료 후에도 지속되는 통증으로 활동 시나 장시간 앉아있을 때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방사통, 압박골절로 인한 신경 압박으로 인해 다리나 팔로 퍼지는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증상. 압박골절은 경우에 따라 신경학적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증상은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각 이상, 손발 저림, 무감각 또는 감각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력 약화, 다리나 팔의 근력이 저하되거나 힘을 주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비, 심한 경우 척추신경 손상으로 인해 하지나 상지의 부분적 또는 전체적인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배변 및 배뇨 장애, 신경 손상이 심한 경우 배변 및 배뇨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진단 기준. 압박골절은 일반적으로 X-ray, MRI, CT스캔 등의 영상 검사로 진단됩니다. 진단 과정에서는 뼈의 손상 정도와 주변 조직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가 시행됩니다. 정확한 진단을 통해 향후 치료 계획과 보상 기준이 설정됩니다. 사고 유형. 압박골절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사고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통사고, 차량 충돌, 추돌 등으로 인한 강한 충격. 낙상사고, 높은 곳에서의 추락, 계단에서의 낙상. 스포츠 사고, 격렬한 스포츠 활동 중의 부상. 산업재해 작업 중의 부주의로 인한 사고. 손해사정사의 역할. 저희 손해사정사는 고객님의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고 정확한 손해평가를 통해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복잡한 보험금 산정 절차를 대신하여 처리하며 고객님께서는 치료와 회복에만 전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마무리 인사. 위임한다는 것은 해당 업무를 가장 잘 해낼 수 있는 전문가에게 자신의 일처럼 처리해줄 것을 신뢰하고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욱 신중해야 하지요. 대한민국에는 참 많은 손해사정사분들이 계십니다. 어설픈 손해사정사분 또는 자격이 없는 분께 본인의 한 번뿐인 합의 또는 보험금을 거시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확실하고 믿을 만한 손해사정사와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